오늘은 한 목사님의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많이 아실 것입니다. 조정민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이 과거에 엠비씨 문화방송의 앵커였고, 그리고 아이엠비씨의 사장을 역임했던 분이고, 뼛속까지 불교 신자였다가 예수를 믿어서 목사가 된 분입니다. 어, 그 잠시 그 과정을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분이 부인을 아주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내가 결혼하면 교회 다니겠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교회 다닌다고 부인을 십삼 년 동안 핍박을 했다고 합니다. 어, 어느 날부터인가 어, 부인이 그 새벽 예배를 가게 되는데, 이때에 이분이 아, 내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나 보다 그렇게 의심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침 교회 옆에 그 골프 연습장이 있어서 새벽 일찍 나가서 골프 연습을 한 다음에 이제 새벽 예배 끝날 즈음에 교회 가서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불을 끄고 다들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상한 말로 기도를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이단이다. 나 취재해가지고 고발해야겠다. 이 교회를 무너뜨려야겠다. 그런 각오를 가지고 그래서 녹음기를 들고 이제 새벽 예배마다 간 것입니다. 녹음기를 들고 그래서 어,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설교를 그대로 다 녹음을 하고, 어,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한 사 일 뒤에 되던 중에 어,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이 찬양을 듣는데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막 쏟아지면서 이게 눈물이 끊이지 않고 계속 흘러내리던 것이었습니다. 본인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감추려고 했는데 이미 아내가 뒤를 돌아보면서 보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아, 그러던 어느 월요일 날 쉬는 날에 이분이 또 골프를 치러 다녀오는데 집에 도착해, 집에 도착했는데 외간 남자가 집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에게 한 오 분 정도 이야기를 듣다가 비로소 그때 나는 죄인입니다. 아멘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어, 성경 오독을 그때부터 하고 그리고 새벽 예배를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은 이것은 진리다. 여기에 인생의 해답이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분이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어서 왜 예수인가라는 책을 썼습니다. 왜 예수인가? 근데 이분이 한 가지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이거밖에 없다. 예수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가 해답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그 만남이라는 것은 기원 전과 기원 후를 바뀌듯이 내 인생이 완전히 대전환이 일어나는 그런 만남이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이 사실은 이천 년 전에도 진리이고, 그리고 이천 년이 후나, 후가 지난 지금도 진리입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모든 사람이 예수가 곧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전하는 그 진리를 우리가 복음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good news, 기쁜 뉴스, 복된 소식, 우리가 그렇게 외칩니다. 아, 요즘 계속 수요 예배 때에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그 복음서를 우리가 지난주까지 오 주간에 걸쳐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을 때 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으면서 늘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 봐야 돼요. 예수 그는 누구인가라는 그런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복음서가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어, 그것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나오는 말은 예수 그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결론은 예수님이 직접 당신에 대해서 하나님이라고 외쳤던 말씀이고, 동시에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고백한 그 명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내가 곧 시내 산에서 말한 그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말하셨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너희는 내가 복음, 내가 곧 복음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전해라라고 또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사도행전은 그 예수님의 명령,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어 이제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 전파는 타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의에 의한 것이죠. 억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 자체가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기쁜 소식이요, 그분이 부활하신 것이 기쁜 소식이요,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실제 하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성령님이 기쁜 소식이에요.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이들은 억지로가 아니라 정말로 기뻐하며 소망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러 다닌 것이죠.
우리는 지난주에 빌립 집사님의 이야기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예루살렘 본부교회가 대대적인 박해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사도들을 제외하고 다 예루살렘 밖으로 흩어졌지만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빌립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의 말과 또 그의 하는 일들 가운데 기사와 표적을 행해 주셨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빌립을 따랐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본부교회에서 사도들 야곱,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해서 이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아직 성령을 받지 않았으므로 성령을 그들에게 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안수할 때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확인하는 바로는 어, 당시 집사님들은 교회가 준 직분인 그 구제와 또 일반 행정적인 일만 감당할 뿐만 아니라 복음 전하는 일도 같이 참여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봤던 스데반 집사님도 그렇고 빌립 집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빌립은 사도들이 사역을 할 때에 그 사도들 옆에서 같이 도왔던 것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사역이 지난 다음에 사도들은 이제 다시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갈 갔고, 빌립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서 이제 복음의 사역을 계속 사마리아 성에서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주의 사자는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적인 천사가 아니라 이십구 절에 보면 성령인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나타나서는 남쪽으로 내려가라. 남쪽으로 내려가서 예루살렘과 가사까지 가는 그 길까지 가라. 그 길은 광야길이다. 그러면서 성령께서 빌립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가사까지 가는 길은 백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잘 정돈된 길이 아니라 광야길이고 굴곡진 산지가 있고 황폐한 그러한 땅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 성에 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빌립을 따라다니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을 때에 성령께서는 갑자기 빌립에게 나타나셔서 거기를 떠나서 광야로 가라라고 그렇게 내몰고 계십니다. 하나님 너무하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좀 편한 것, 내가 편하면 하나님 불편하십니까? 언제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빌립에게 가야 하는 이유도 설명해 주지 않았어요. 그냥 광야로 가라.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길게 설명을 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유라도 알면 수긍이 갈 테지만 설명 없이 그냥 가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하면서도 우리가 알겠지만 어떤 사람에게 어떤 것을 이렇게 지시를 하거나 명령을 할 때 짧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두 가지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너는 잔말 말고 내 말 들어. 내가 너보다 상 위에 있으니까 잔말 말고 내 말 들어 라는 그런 의도가 있고, 또 하나는 그 사람을 믿기 때문에 짧게 얘기하는 거죠. 믿음이 있어서. 믿음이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서로 한마디만 얘기해도 그냥 알아듣습니다. 성령께서 빌립에게 이런저런 설명 없이 그냥 가라고 하신 이유는 성령이 빌립을 믿으시기, 믿기 때문이죠. 또 하나는 빌립도 성령님을 신뢰하고 있다라는 그 증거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길게 설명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저거 다 하나하나 길게 설명해 주면 좋겠지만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시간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필요하지만 때때로는 너무 피곤해요. 또 그런 사람에게 일일이 설명해 줘야 하는 사람에게 뭔가 얘기하고 그분들에게 뭔가 어 좀 이렇게 부탁하는 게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피곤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 이것 때문에 오해하고 저렇게 말하면 저것 때문에 오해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빌립 같은 사람이라면 참 같이 일하기가 좋겠죠. 빌립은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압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 하나님은 실언을 한 적이 없다. 실수를 한 적이 없다. 그, 그것은 빌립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조금 안정되게 사역을 해 나가려고 하는 빌립에게 갑자기 광야로 가라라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보기엔 좀 잔인하다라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그 말은 맞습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시편 이십삼 편인데 시편 이십삼 편 뒷부분에 보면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예수를 믿는다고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를 피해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내가 실수해서 정말로 긴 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도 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환난과 고생의 자리로 인도할 수도 있고, 때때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이 있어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빌립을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근데 빌립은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빌립은 하나님이 이렇다 저렇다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이렇게 순종하는 아주 충성된 사람입니다. 빌립은 압니다. 하나님이 구구절절 설명하는 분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왜 가야 됩니까? 라고 물어도 하나님은 결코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훈련시키는 방법이에요, 그것이. 그래서 그 사람의 믿음을 시험하게 하고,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의 믿음을 점검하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이유 없이 어떤 길을 가다가 아, 이것이었구나, 순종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뜻이 해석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이 순종하는 사람인지 불순종하는 사람인지 다 압니다. 여러분들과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백 세 때 이삭을 주셨습니다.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녀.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갑자기 이삭을 바치라, 모리아산으로 가서 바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왜 이랬다 저랬다 하십니까? 왜 하나님 나를 헷갈리게 만드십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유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냥 밤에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짐을 싸고 모리아산으로 그냥 갔습니다. 신뢰입니다. 신뢰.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사람들은 너무 이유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유를 많이 다는 사람치고 순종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하나님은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들고 핑계를 대지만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일어나 가서 보니, 빌립은 성령의 지시대로 바로 일어나 갔습니다. 마침 그곳에 에디오피아 사람이 한 사람이 지나가게 되는데, 그 에디오피아 사람은 여왕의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였습니다. 고위 관리죠. 국가의 재정을 책임지는 왕의 최측근 인사인 것입니다. 아니, 에디오피아 사람이 왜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갔는가? 팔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그 자리, 아프리카 사람인데. 그것은, 그 역사는 구백오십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돼요. 스바 여왕, 열왕기상에 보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의 지혜를 보기 위해서 많은 금과 그런 보화를 가지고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경탄을 하게 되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금은 보화를 주고 돌아가게 되죠. 이 시바 여왕에 의해서 태어난 아기가 왕국을 창설하게 되고, 그리고 그 후손들이 친이스라엘, 친이스라엘 정책을 펼치게 되죠. 그래서 매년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로 사신을 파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시는 개인 자격으로 온 것이 아니라 왕의 파송을 받은 국가의 사신 자격으로 예루살렘에 방문하게 됐고, 예루살렘 절기에 와서 그들이 양을 잡고 그런 제사의 모습들을 다 보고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귀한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그가 가는 길에 성경을 읽었다는 것이고, 그 성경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빌립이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 사람이 소리내서 읽는 것을 보니 이사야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묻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습니까? 그러자 내시가 아니 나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알겠느냐 라면서 자기 수레로 초청을 해서 빌립으로 하여금 또 가르치게 합니다. 그때 내시가 읽고 있는 성경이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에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죠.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어, 시편 다음으로 메시아 예언이 많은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사야는 그 메시아의 어, 그, 그 성품과 어, 그리고 그의 탄생과 인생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심판, 그 모든 것을 이사야에서는 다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사야에서 보는 메시아 예언의 독특한 점은 메시아가 고난받는 종이다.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다는 그런 대목이었어요. 지금 내시가 그것을 읽고 있는 거예요. 고난받는 사람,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어린 양 같은 이 사람이 누구냐? 그 선지자를 가리키냐? 아니면 다른 사람을 가리키냐? 물었습니다. 여러분, 내시가 빌립에게 이것을 물었을 때에 빌립은 무릎을 딱 쳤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낸 이유가 이 이유구나. 그냥 무작정 광야로 가려고 해서 순종해서 왔는데, 아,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었구나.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셨구나. 그때 깨닫게 된 것이죠. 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가 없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여기로 인도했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상황까지 이끌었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저 사람을 만들게, 어, 만나게 하셨는가? 여러분, 거기에는 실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할 만한 그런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설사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고 그 자리에서 내게 주어진 일을 열심으로 감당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한 종직을 세우기 위한 공동의회를 합니다. 아, 교회를 세우는 일은 인기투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주 귀중한 아, 일입니다. 어떤 분은 오늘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하나님이 누구를 더 사랑하는가가 아니에요. 누가 더 인기가 있는가가 아닙니다. 직분은 높고 낮음의 차별이 아니에요. 역할의 차이입니다. 누구는 선출되어서 오늘 안수집사와 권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더 뒤로 미뤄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되는가 안 되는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의 부르심의 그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섬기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인기 순서도 아니에요. 사랑받는 순서도 아닙니다. 역할의 차이예요. 내가 한 존직이 되든 안 되든 그 자리에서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입니다. 빌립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자기도 복음을 전하고 자기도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는데 자기는 사도가 아니에요. 그래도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신뢰하십니다. 내시가 이사야 예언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물었을 때에 그는 입을 열어서 이사야 그래서 시작해서 성경 전체, 성경 전체를 열어서 예수님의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이사야 예언은 고난받는 종이에요. 고난받는 메시아, 영광으로 온 메시아가 아니라 고난받는 메시아. 도대체 어린 양의 죽음과 우리 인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고난받는 사람의 죽음과 그 인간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밥 문제 해결해주고 집 문제 해결해주고 경제 문제 해결해주고 정치 문제 해결해주는 그런 힘 있는 메시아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 되는 죄로부터 인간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셨고, 이 고난받는 종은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과 죄와 그 사망을 대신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내시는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몇 해 전에 죄인의 모습으로 죽은 그 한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 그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빌립은 이 그 이사야 오십삼 장의 그 어린 양 같은 그 사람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매치시키고 그가 곧 예수다. 예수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들을 증거했습니다. 이 내시가 빌립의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근데 마침 기적과 같이 그들 앞에 물이 흐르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곳에서 내려가서 빌립이 내시에게 세례를 베풀게 되고, 그리고 빌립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자기 길을 가게 되고, 내시는 기뻐하는 마음으로 다시 그의 고향으로 돌아갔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비밀이에요. 순종해 본 사람만이 그 비밀을 압니다. 사람들은 어정쩡하게 순종합니다. 어떤 것은 순종하고 어떤 것은 나의 마음과 안 맞는다 하여서 순종하지 않습니다. 성경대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게 우리 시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은 그 능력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지 않지만 어, 이제 그 이 사건이 있은 후로부터 삼백 년이 지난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에디오피아에서 세계 최초로 기독교를 국가 종교로 인정하게 됩니다. 로마는 삼백구십이 년에 국교로 정했는데 이디오피아는 삼백삼십 년에 삼백삼십 년에 국교로 정하게 되었던 것이죠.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세계 최초로 기독교 국가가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에디오피아는 우리나라와도 연관이 깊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사변이 일어났을 때에 유엔 소속된 국가로서 열여섯 개 국가가 우리나라에 파병을 했는데 그중에 에디오피아가 아프리카의 유일한 두 개의 나라, 에디오피아가 거기에 속해 있습니다.
황실의 근위대, 근위 그 군인들과 육천여 명의 군인들이 대한민국 땅으로 왔습니다. 그때에 에디오피아의 마지막 황제였던 셀라시에가 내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군인들을 파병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당하게 침략당한 나라가 있다면 반드시 도와야 합니다. 저 먼 곳에 있는 한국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목숨을 바쳐 싸우라. 한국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서 저 이름 없는 이름 없는 아시아의 그, 그 억압받는 전쟁 중에 있는 그들의 자유를 위해서 목숨 바쳐 싸우라 라면서 강류부대라는 이름을 정해주고 한국으로 파병을 했습니다. 여러분, 파병된 군대는 한국의 그 강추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강추위를 견뎌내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그들의 목숨을 바쳐 싸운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유를 중요시하는 거예요. 자유와 권리. 저는 이런 일들이 전도자 빌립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디오피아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부당하게 전쟁을 하고 자유를 빼앗길 위험에 있는 나라에게 사람을 파견해서 자유를 위해서 싸우라는 그러한 정신이 저는 빌립에서 빌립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외치는 평화와 인권, 자유, 여러분 다 기독교 정신에서 나온 거예요. 고 한경직 목사님, 영락교회를 심화했던 고 한경직 목사님은 민주주의의 핵심 사상은 어, 개인의 인권 사상과 그리고 개인의 자유 사상과 만민 평등 사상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것은 성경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하나님 없는 자유는 죄의 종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오늘날 사람들이 자유를 달라, 자유다 그렇게 외치지만 그 외침은 합법적으로 죄를 짓기 위한 자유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합법적으로 자유롭게 죄를 짓기 위한 그런 자유를 외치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죄로부터 세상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했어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이 된다. 여러분, 복음 없는 자유가 참된 자유가 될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 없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는 인권이 진정한 인권을 보장해 줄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한 사람의 순종이 그의 가족뿐만 아니라 한 민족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전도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과거에는 더 어려웠습니다. 예수만이 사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가 인생의 모든 해답이 됩니다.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죄를 마음껏 짓는 세상이 부끄러워야지 왜 교회가 부끄러워합니까? 복음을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 세상을 구원하는 기쁜 소식을 저와 여러분은 가지고 있습니다. 빌립처럼 성령의 작은 음성에도 순종하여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구원의 복음이 여러분의 가족과 공동체 안에 전파되는 그런 사람들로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